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난 회차 때 우리 망나뇽과 함께, 그리고 이제 마기라스, 메타그로스랑 뭐 삼삼들에 포함해서 전원 이제 특수변신까지 다 들어가고 이제 본격적인 육백 족 이제 트레이닝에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오늘 일단은 박사님께서 또 어떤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들어와 망나뇽. 박사님! 이 군 포켓몬 파티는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군. 어쩌면 진짜 일 군보다 셀지도 모르겠구만. 일 군보다? 아무리 그래도 일 군에는 메가뮤츠에다가 원시그란돈이 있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 나중에 되면 한번 그 트레이닝을 마-, 트레이너를 만들어서 한번 맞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졸업, 졸업식 때 우리 이 군들. 그런데 자네 육백 족 포켓몬들 중에 네 마리는 메가진화가 가능한데 그 포켓몬들을 시청자분들에게 실전용으로 보여줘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번 미션을 준비해보았네. 오, 어떤 미션일까? 트레이닝이 적은 회차인 만큼 보상은 두둑하게 준비했으니 걱정 말라고. 아니, 메가진화인데 왜 트레이닝이 적지? 오늘의 미션, 이규용님 미션이고요. 육백 족 포켓몬 모두 진화시키기. 보상은 원하는 수중 포켓몬 한 마리. 포켓몬 지급 보상은 처음이로군. 여기에 추가로 마지막으로 내가 준비한 트레이너를 이긴다면 경험치 사탕을 줄 걸세. 오, 시청자 미션에 얹어서 오늘 뭐 약간 뭐 레벨업이 늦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한 박 박사님의 그 묘수일까요? 최후에 이제 트레이너까지 준비해 주신다고 하는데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메가진화 나이트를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지금 있는 나이트가 마기라스 나이트 이미 끼고 있죠. 그 다음에 한카리아스 나이트고요. 그 다음에 보만다 나이트 요렇게 있습니다. 어, 잠깐만. 아이고, 강철톤이네. 어, 메타그로스 나이트가 필요한데? 메타그로스 나이트 없나? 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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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 어, 설마? 헐, 뭐야? 메타그로스만 그러고 보니까 메가진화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 아, 이러면은 메가스톤을 얻으러 가야겠네. 일단은 이 버전에서는 어디에서나 메타그로스가 뜨긴 하는데 기분 전환 겸, 어, 얼음지역, 어, 북극섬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쪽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좋았어. 첫 번째 메가 메타그로스를 찾았다. 이거는 메가 보만다랑 잠깐만 삼삼드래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깨물어 부수기가 있잖아. 깨물어 부수기. 우와! 이럴 수가. 스피드가 엄청난데? 역시 메가진화 메타그로스는 클래스가 다른 건가? 이거 설마 잠깐만, 이거 메가진화 나의 보만다도 one kill 내는 건 아니겠지? 아, 안 붙었네. 에라이. 자, 마기라스 너 혹시 있냐? 그렇지. 깨물어. 어.
와, 강철 기술이 있어가지고 만만치가 않네. 스카이어퍼. 그렇지. 어, 어우, 원킬이야 다. 메타그로스 제발. 암해머. 어, 좋았어. 역시 버티는군. 자, 블리펀치. 따세. 선제공격 클래스. 뭐야, 메가나이트가 안 나오잖아. 아, 이거 또 또 또 근성대전 시작해야 되겠네. 안되겠다. 지금부터는 초스피드로 잡겠다. Let's go!
뚜시! 또 나왔어. 뚜시! 뚜시! 아! 아! 뚜시! 나라! 어, 뭐야. 아, 당신국을! 뚜시! 나라! 아! 경사탕.
뚜시! 나와라! 아, 금구슬! 아니, 왜 안 뜨는 거야? 아, 지금 몇 마리째 잡고 있는데. 아이, 젠장. 이 메타그로스 나이트 이 녀석도 팬텀 나이트처럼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좀 수상한데. 팽돌이야, 네가 생각했을 땐 어떠니? 이거 네가 생각해도 버그 아니야? 뭐, 뭐라고? 뒤를 돌아보라고? 어이? 뭐야? 저, 저거는 인간이 된 메타그로스인가? 뭐야 저게? 어이, 트레이너잖아. 레벨 칠십. 마치 나를 위해서 등장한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 혹시 너가 소환했니? 아니, 그럴 리는 없어. 일단은 각본대로 가자고. 덤벼라! 삼삼들의! 이럴 수가, 메탕을 갖고 있다니. 허허, 바로 그냥 깨물어 부수기. 좋았어. 메타그로스. 뭐야 저거, 이로치잖아. 깨물어 부수기. 에? 잠깐만, 메가 메타그로스야. 아까 걔보단 안, 안 세겠지, 보스보다는? 제발 제발. 깨물어. 어... 돌진을 쓰다니. 반칙이야 반칙. 좋아, 그럼 나도 메가 진화한다. 화염방사. 왜 시점이 나 이거 지금 서바이벌 시점으로 고정됐지? 포켓몬이 아니라? <laughs> 자, 가라. 화염방사. 어, 화염방사. 그렇지. 화염방사 한 번 더. 이겼다. 나이스. 오, 메탕구. 너도 화염방사. 오, 버텼다. 엄청 세네. 짜랑고우거. 스카이어퍼 가라. 오케이, 좋아. 격투기술 스카이어퍼. 좋아 좋아. 육백 족의 힘을 보여주라고. 스카이어퍼. 아 맞다, 쟤네들로 진화하면 육백 족이지 전부 다. 스카이어퍼. 이기겠는데? 메탕구. 다 메탕구야. 메타그로스 없나봐. 스카이어퍼. 아! 야, 쟤네는 진짜 지금 너무 세다. 상성상 너무 불리한 것 같아 내가 확실히. 어, 영린. 좋아. 효과는 별로지만 한 번 더 연속 영린. 오, 분리펀치 썼어. 영린. 자, 망나뇽 지금 혼란, 혼란에 빠졌는데 한 번 더 영린. 좋았어.
어, 그렇지! 원잇! 메타그로스 나이트와 헤비볼 다섯 개를 뜯어냈다. 개꿀. 좋았어. 이러면은 맹독구슬 갖다 버리고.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육백 족 전부 다, 아, 전부 다는 아니구나. 네 마리를 메가진화 시킬 수 있겠군. 이제 연구기지로 돌아가서 박사님이 준비해주신 트레이너랑 한번 붙어보고 최고의 메타그로스, 아니 아니 최고의 메타그로스래. 최고의 메가진화를 선별해보도록 하자. 오, 돌아왔구먼. 자, 앞에 준비한 트레이너용 클론과 한번 맞붙어보게. 오늘의 미션인 전원 메가진화하는 것 잊지 말고, 알았는가? 총 사 회까지만 클론과 배틀하는 걸 허락하겠네. 오케이. 이 녀석인가? 클론치곤 매우 사람같이 생겼군. 잠깐만, 김 박사님이랑 닮았는데 기분 탓인가? 좋아, 어디 한번 붙어보자. 자, 과연 누구를 준비해 주셨을까? 자, 첫 번째 메가진화로는 메타그로스 나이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Let's go! 오, 한카리아스! 이거 상성 괜찮지 않나? 요거 그냥 코메펀치 강철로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더블 메가진화! 한카리아스도 메가진화를 하고 있네. 뭐냐? 좋았어. 상성 찌르기. 오! 불꽃엄니 가지고 있어. 한카리아스. 왜? 뭐야? 놀랄 노짠데? 코메펀치! 좋았어. 마기라스는 상대 안 되죠. 이거 그냥 암해머 때리면 됩니다. 좋아요. One kill. 미끄래곤. 잠깐만, 얘는 사이코키네시스. 참기 쓰고 있다. 큰일났다 이거. 잠깐만. 나한테 데미지 돌아올 텐데. 때려. 좋아. 코메펀치. 짜랑고우거. 너는 잠깐만, 격투 드래곤. 그냥 코메펀치. 좋았어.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코메펀치. 오, 스카이어퍼. 코메펀치. 좋았어. 넌 사이코키네시스. 어, 불꽃 엄니 오지게 세네. 잠깐만, 몇 마리 잡았지? 메타그로스가? 어, 네 마리 정도 잡은 걸로 아는데, 일단은 삼삼들에 꺼내서 용의 파동. 짜세! 용의 파동. 좋았어. 삼삼들 왜 이렇게 세? 네 마리 잡았죠? 좋았어. 자, 두 번째 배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오지죠? 에이씨, 용의 파동. 어, 뭐야, 이겼다. 따세! 와우, 뭐야, 마지막은 캔디 열 개 줬네? 자, 아무튼 뭐 클로나 고맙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포켓몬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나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좋은 걸 서열 나누기보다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상황에 맞게 이제 껴주는 게 가장 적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제일 좋은 거 고르는 날은 아니었으니까. 실질적으로 일단은 메타그로스가 네 마리 잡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어, 한카리아스가 세 마리였나?
그다음에 두 마리, 아니, 두, 두 마리 잡고 세 마리 잡고 마지막 보만다가 한 마리 잡았거든요. 이거는 약간 상황에 따라 되게 유동적으로 바뀔 거라서 어, 뭐 누가 엄청 약하다 세다는 없는 것 같고, 일단 평정상으로는 한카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메가진화가 사치라고 많이 불리죠. 스피드가 떨어지, 떨어져가지고 메가진화하면 좀 특이해요 얘는. 나머지는 이제 올라가거나 하는데 뭐 좀 약간 진짜 특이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백 족들의 메가진화를 한번 싹 다 훑어봤는데 다음 회차부터는 이제 이 군 졸업을 향해 최대한을 향해 빨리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